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반갑습니다.
네, 어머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요, 화명 실버대학 노래교실의 최양자입니다. 여러분들 다 너무 보고 싶고 어떻게 지내는 건 궁금합니다. 그래서 참 빈사는 사람도 많지만 그 대신 다 건강하고 다 건강하게 모습으로 앞으로 이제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고생이 진짜 많지요. 다 집에서 깝깝하지만은 참고 이겨냅시다. 그렇게 하시면은 앞으로 좋은 날이 많이 안 오겠습니까? 알겠습니까? 건강을 챙기세요.
어머니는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 저는 막 맨날 수영을 하러 다닙니다. 예, 수영장에 가면은 오전에 시간이 걸리고 집에 오면은 열두 시 가까이 되지요. 그럼 밥 먹고 뭐 치우고 이러면 세 시 되고 막 밖에 장미공원에 갈 때도 있고 안 갈 때도 있고 가서는 막 한 세 바퀴나 두 바퀴 돌다가 바람 쐬고 그래 집에 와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laughs> 최양자는 건강하다고 소문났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너무 어, 믿지 마세요. 사람 일은 어느 순간에 어찌 될지 모르니까 너무 건강하다는 소리가 좀 그러네요. <laughs> 그리고 이제 앞으로 좋은 날이 많이 안 오겠습니까? 코로나를 꼭 이겨내입시다. 그리고 그 앞으로 몸 챙기시고 맛있는 거 좋은 거 많이 자시고 집에서 깍깍 하시면은 마을에서라도 몇 바퀴씩 돌고 집에 가만 앉아 계시면은 몸도 다리도 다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운동을 될 수 있는 대로 운동을 하시고 해야만은 우리가 또 앞으로 또 코로나가 물러가고 좋은 날이 오면은 그때 웃는 모습을 같이 만나서 즐겁게 또 행사도 하고 노래도 하고 여행도 가고 앞으로 기대를 많이 하십시오. 마음을 내려놓지 말고 마음을 비우고 깝깝한 생각하시지 말고 웃고 삽시다. 만달 항상 최양자매로 웃으세요. <laughs> 예, 그리고 어쨌기나 참 옷도 이쁜 거 입으시고 이래 조금만 실에 나가시더라도 나이가 들수록 깨끗이 입으시고 또 눈 보기가 또 보기도 좋고 용기도 생기고 그런 모습으로 댕겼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실버대학 친구들 진짜 보고 싶습니다. 언니 동생 아 더우더나 더 삼순이 언니도 보고 싶고 각시안 씨도 보고 싶고 왕할매도 보고 싶고 송이 할매도 보고 싶고 다 보고 싶고 궁금하고 뭐 어떤 때는 집에서 생각하면 세월이 너무 이렇게 가니까 눈물이 날 때도 있어요. 생각하면 세월같이 빠르고 뒤돌아서면 금방 가고 금방 가는데 인생을 살다가 고생하고 살다가 이런 세월에 다칠 줄 누가 알겠습니까? 우리가 발목도 잡히고 몸도 마음도 다 가치가 있는 이런 지금 시기가 돼가 너무 마음이 깝깝하고 답답할 겁니다. 그러니까 다 씻어내세요. 씻어내시고 특히나 건강이 자식을 도와주는 겁니다. 돈이 있으면 뭐합니까? 끙끙 앓지 말고 지갑을 좀 푸세요. 그래야 좋은 일도 많이 오고 행복도 많이 오고 건강도 챙기시지요. 뭐 갈 때는 빈손인데 말로 끙끙끙끙끙 앓아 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즐겁게 돈도 쉬고 댕기기 맛있는 것도 싸먹고 그래 합시다. 이제 앞으로 나오시면은 나오시면은 밥도 싸드리고 맛있는 것도 많이 사드릴게요. 그래 잡숫고 먹어가는 맛있는 거 잡사야 우리가 어? 건강도 챙기고 면역성도 안 떨어지고 특히나 몸을 챙겨야 됩니다. 깊이 생각하십시오. 자식, 손자, 며느리 키울 때 자식이고 며느리도 뭐 손자라도 이래 뭐 좋고 오만 아이고 없어 오늘아 하면 내 주머니로 좀 풀어줘야만은 손자들도 오고 싶고 할머니도 보고 싶지. 호주머니 딱 매가지고 자식 민을 주는 데는 그 뭐 철줄 모르면 그 농 밑에서 그 뭡니까? 나는 도둑아요. <laughs> 예, 어쨌기나 막 아무튼 막 이 최양자가 막 철이 없어서 막 아무데나 지키고 막 말한다고 하지만은 맞습니다. 사실적으로는.
예.
어머니, 그래도 지금 이렇게 실버 대학생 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많이 좋은 얘기 해주셨는데요.
예.
명색이 그래도 실버 대학 노래교실을 다니고 실버 대학생으로 있는데 좋은 노래 한 소절 불러주실 수 있나요?
아이고, 노래도 뭐 일 년 넘게 노래를 안 했는데 무슨 노래를 하랍니까, 이 할매가.
<laughs>
아이고, 하는 노래도 다 까먹고, 우리 차윤아 선생님이 노래를 얼마나 열심히 가르치고 했는데 그 노래를 배워갖고 뭐 이제 안 하니까 그래 다 잊어먹었어요. 우리 차윤아 선생님 진짜 음, 노래 교실에 탁 들어오면 보여. 어? 어머니들 다, 언니들, 아우들 다 잘해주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예. 한 곡이라도 더 불러주려고 노력하시는 분입니다.
<laughs>
그래서 선생님이 진짜 좋아요. 우리 자윤아 선생님의 애교도 많지요. 몸매도 날씬하지요.
음. <laughs> 네.
진짜 귀여워요. 음, 그리고 우리 또, 어? 여기 담당자 선생님 김, 어, 희정이 선생님 진짜로 사람 좋습니다.
네. <laughs>
그거는 사람 좋는 거는 우리 실버대학 학생들이 노래교실에서 알아줍니다. 다 좋다고. 보면 볼수록 인상도 좋고 진짜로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무실의 관장님, 관장님도 참 <laughs> 쳐다보고 싶더만 아까도 그 만났었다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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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좋아요. 그리고 사무실에 계시는 분님들, 여러 분님들 다 이 코로나, 얄궂은 코로나 때문에 참 마음고생이 많습니다. 진짜 이 날도 또 앞으로 덥고 더울 건데 마스크 촬영 치고 어떻게 일을 할까 싶고 걱정이 좀 되네요. 그러니까 막 집에 가정에 다 생각하고 하면은 그것도 어쩌겠습니까? 참고 내고 어, 열심히 그 노력해야 안 되겠습니까? 밥, 밥줄인데, 그지요?
네.
<laughs> 미안합니다.
어, 어머니, 그래서 노래를 준비해왔다고 저는 들었는데, 어머니 그러면은, 아,
예. 그 준비해요. 어떻게 해도 뭐, 뭐가 있습니까?
<laughs> 뭐, 한번, 한번 불러봐 주시겠어요? 뭐, 짧게.
그러면 우리 실버대학 음, 노래교실 학생들 앞에 못하는 노래라도 왔디라고 한 곡 불러보겠습니다.
음, 네.
이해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laughs>
세야지 돼. <laughs> 그 무엇을 잡으려고 그리도 찾아 헤맸나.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 인생, 우리네 인생. 가고는 저 세월에 미련을 두지 마오. 가져갈 수 없는 짐 무거운 짐에 뭘 그리 아까워 이고지고 안고 있나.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
와, 어머니 너무 잘 부르세요. <laughs>
그 무엇을 잡으려고 그리도 찾아 헤맸나. 아직도 왔다 가는 나그네 인생, 우리네 인생. 가고는 저 세월에 미련을 두지 마오. 가져갈 수 없는 짐 무거운 짐에 뭘 그리 아까워 이고지고 안고 있나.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
<laughs> 아, 신난다.
안녕하세요, 모두.
<laughs>
건강하십시오.
어머니, 이렇게 노래도 불러주시고 활기찬 모습 보니까 너무 보기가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니, 보고 싶은 친구들은 되게 많겠지만 어머니 진짜 보고 싶은 친구 한 명만 꼽으라면 누가 제일 보고 싶으세요?
아, 한 명만 하면은 각시한 씨가 좀 보고 싶습니다. 몸이 좀 아프고 하니까 나와서 노래도 또 잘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한 곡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각시한 씨 나와서 노래 한 곡 불러주십시오. 몸 건강하시고요.
네. 그럼 다음 보고 싶다 친구는 곽세환 어르신입니다.
네, 부탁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